이월 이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두 시가 좀 넘었고요. 그 의정부 민락동에서 음, 쿠팡이츠 하면서 이쪽 신곡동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동아아파트 거의 뒤편이거든요. 여기 오늘의 순대로 지금 찾아와서 순대가게 왔습니다. 따로 뭐 순대국집은 아니고요.
네, 나왔어요.
이렇게 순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허파는 따로 시키지 않았고요. 자, 여기에 푸드트럭 때부터 장사, 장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떡볶이 드릴게요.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밀떡 떡볶이도 나왔습니다. 맛있네요. 이렇게 쉬시는 날에 한 번씩 오늘의 순대 와서 드셔보시는 것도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 한번 먹고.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요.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